자, 이제 다시 안녕, 만나서 반가워. 선생님의 이중적인 모습, 고이 거 분사 grammar 파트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일 번 필기. 알아서 빨리빨리 필기해. 분사. 관계대명사하고 분사 요 두 개는 금요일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막 설명하고 간다고. 다양한 문제를 많이 풀어보지도 못해. 왜? 중간고사 끝나고 다시 와서 차근차근 또 해줄게. 그런데 지금은 대강이라도 설명을 해야지. 내신 대비 들어갈 때 밑줄 쫙 박스 줄줄 그게 뭐야? 안 그러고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설명해서 강의 꼭 들어야지 된다. 앞부분. 그리고 오늘 수업한 거는 백업 다시 할 거예요. 분사 그냥 저 들어갈게요. 이거는 녹화 뜬 게 없어서 제가 수업을 직접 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저 분사가 뭔지 잘 몰랐어요. 잘 됐어. 자, 일 번 분사의 종류. 아, 굉장히 빨리 설명할 거야. 자, 일 번 무슨 분사?
현재 분사,
자, 세진이 다 수업한 거예요. 현재 분사. 또 무슨 분사?
과거분사,
과거분사.
과거 분사. 자, 현재 분사는 어떻게 생긴 거야? 동사에다가 ing.
아이엔지,
과거 분사는 동사에다가 보통 ed가 붙었고 우리는 일명 뭐라고 그러지?
이디,
피, 피라고 말합니다.
피피,
자, 필기 어디 하면 돼? 빈칸 잘 메꿔봐. 어떻게 생겼냐? 동사 원형 플러스 ing. 과거 분사 피피 하면 되지. 이디가 붙는 거야. 다음 괄호 열고 현재 분사는 뭐의 의미를 지닌다? 능동의 의미. 얘는 뭐의 의미?
주동,
수동의 의미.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설명합니다. 자, 급하게 제가 이렇게 해서 나갔지만 분사 옆에다가 필기 요거 하자. 분사는 앞으로 뭐다? 시작.
형용사,
형용사다. 분사는
형용사,
형용사다. 우리나라에는 분사라는 말을 쓰지 않고요. 그냥 형용사라고 말을 해요. 분사라는 말을 쓰지 않고 형용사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그런데 외국 애들은요, 분사 더군다나 저 영어권에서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라는 표현을 쓰고 저 표현이 너무 어려워요.
과거분,
어려우면 우리나라 말로 그냥 약속하자. 분사는 그럼 너희는 형용사다.
형용사,
다시 시작. 분사는 형용사다.
관용사다.
이해돼? 내가 아무 언니나 붙고 분사는 그럼 형용사다 하고 가. 분사는 형용사야. 중요한 애야, 안 중요한 애야? 그럼 내가 뭐만 중요하다 그랬어?
주목보,
그러니까 그게 뭐야?
주어 목적어,
그러니까 그게 뭐야? 명사. 주목보가 뭐냐고? 명사. 사자로 끝나는 게 품사야. 명사, 대명사, 접속사, 전치사, 형용사, 부사 이런 것들. 그래서 명사가 문장에서 제일 중요해. 주어, 목적어, 뭐의 역할을 하니까. 그러면 다음 형용사 다시 물을게. 중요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뭔데?
형용사가 하는 게 꾸며주는 거야. 따라서 이 번 잠깐만 설명 더 하고 내려갈 거지만 우선 말할게. 용법. 애들이 용법이라는 말 들어가면 제일 무서워해. 용법. 용법이라는 거는 해석하는 방법 이런 뜻이야. 일 번 한정용법.
아.
그리고 이 번 밑으로 내려가면 있어 거기. 그리고 이 번 무슨 용법? 서술용법이라고 있는데 이유는 한정이라는 게 형용사가 하는 일이라고. 선생님, 한정이라는 말이 너무 어려워요. 쉽게 말할게. 꾸미다. 꾸미다라는 말을 조금 유식하게 한정하다 또는 제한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할게. 분사는 형용사고 형용사가 하는 가장 큰 일은 쓸데없이 그 중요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밖에 안 한다고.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네.
그래서 우리도 말해. 그냥 나는 어제 빵을 먹었다. 이거는 단순하게 말한 거고, 나는 비가 촉촉히 내리는 어제 부드럽게 구워진 달콤한 빵을 먹었다. 결국엔 나는 어제 빵을 먹었다는데 문장이 길어지기 시작하면서 복잡하게 표현한 거라고. 즉 다시 말해서 분사라는 파트가 탄생이 되면서 너희들은 괴로워해야 되는 게 아하, 문장이 길어질 수 있겠군. 다른 말로 좀 좋게 말하면 문장이 조금 고급질 수 있게끔. 특히 그래서 뭐야, 여류 소설가들의 작품을 보면 수사어구가 엄청 발달돼 있잖아. 그게 다 분사 파트라고. 이해돼요? 정리했습니다. 자, 분사는 형용사야. 그냥 예쁜 걸 프리티 걸의 프리티 이런 거는 그냥 형용사 단어고. 이해돼요? 분사는 형용사 구예요. 구예요. 구라는 게 뭐예요? 단어가 두 개, 세 개 이상 만나 있는 거 숙어처럼. 그래서 들어갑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라고 말을 해서 분사의 종류는 항상 지금부터 오 대 오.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ing 쓸까? ed 쓸까? 오 대 오 분사. 이해돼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하나만 잘 맞히면 된다고. 하나만. 근데 그 하나가 꼭 능동일 때 수동 고르고 ing 쓸 때 피피 고르고 머피의 법칙이야. 정확히 파악하시면 문제가 없습니다. 자, 현재 분사는 그럼 앞으로 형용, 내가 앞으로 오늘부터 나가는 분사는 누구의 용법? 형용사의 역할에 대해서만 막 공부하면 분사는 끝이야. 그리고 금요일에는 분사 구문을 설명할 거야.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분사는 형용사랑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데 일단 두 개가 있다 그랬고, 혹시 이 분사라는 말하고 부사라는 말하고 헷갈리면 안 돼? 부사는 달콤한이 아니라 달콤하게.
깨끗한이 아니라 깨끗하게. 친절한이 아니라 친절하게. 보통 형용사에 ly가 붙는 게 부사야. 이해돼요? 난 지금부터 그걸 말하려는 게 아니라고. 분사를 말한다고. 형용사를 말한다고. 우리나라 말에는 분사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고. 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능동, 수동이고요. 파악해야 되는 거. 능동, 수동 선생님 이것만 알면 시험 문제 다 맞히는데 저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걱정하지 마. 설명해 줄게. 능동, 수동 결국엔 이 사이만 할 거야. 자, 한정용법에서 설명 먼저 할게요. 한정용법이 원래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 이유는 왜? 꾸며주는 거라. 그러면 의외로 또 여기가 십 퍼센트야. 그러면 학교 선생님들은 개나 소나 아는 거 말고 개나 소나 알지 못하는 어려운 문제에서 주력하겠지. 한정용법을 먼저 설명을 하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예요. 자, 첫 번째 예문 a baby가 아니라 sleeping baby. A baby가 아니라 sleeping baby 이렇게 들어가서 그리고 정답 is my 블랄라 이렇게 들어가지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고민해야지 되는 게 sleeping의 밑줄, baby의 박스, 박스 명사 중요하니까 의미 있게 is의 밑줄, 동사, baby 주어.
야, 어, 야,
그랬을 때 학교에서 sleep에 알맞은 형태를 고치세요 라고 하면 이해돼요? 그러면 정답 sleep을 그냥 두면 안 되는 게 잠을 자다 동사 하나, is 동사 하나, 동사 두 개가 올 순 없잖아. 이해돼?
네.
그래서 그 유명한 동사의 변신은 무죄. 동사가 변신한다고요? 어! to부정사나 분사나 마지막.
동명사,
그렇지, 동명사. 다시 시작. to부정사나 분사나 동명사.
동사, 동명사.
이런 걸 우리는 일명 무슨 동사?
준동사.
겉봐. 네가 제일 잘하는 것 같지? 고생해서 그래. 다른 친구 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야. 근데 좀 약하잖아, 대답이. 선생님이 훈련을 잘 시킨 거야, 중학교 때부터.
네.
얘네들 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야.
그렇군요.
어, 준동사 동그라미. 호환이 내신 몇 점 나왔어?
저요? 백칠십팔인가?
가희 내신 몇 점 찍었어?
중학교 때요?
어, 백구십일.
백구십일이요.
봤지? 그런 친구들 막 대답 못하고 말리는 느낌 나지? 아, 내가 너 교육 잘 시켰다고.
네.
아까운 거 알라고.
네.
준동사 들어갑니다. to부정사, 분사, 동명사 이렇게 세 개인데 이해돼요? 우리는 그중에 to부정사 거의 다 한번 끝냈고 동명사는 그냥 ing 붙는 애인데 쉬우니까 나중에 하고 분사를 오늘, 오늘 한다고. 얘네들은 다 동사에서 변신한 거야. 하지만 진짜 동사는 아니야. 왜? 동사에 준할 정도로 동사스럽게 생겼을 뿐이지. 동사의 개수를 세어라 했는데 to나 ing을 동사의 개수로 하나 두 개 세면 안 된다고. 이해돼요? 안 된다고. 동사는 아니라고. 준결승전이 결승전이 아닌 것처럼. 이해됐어요? 오케이. 지울게요. 그래서 한 문장에 동사는 하나만 있어야 돼. 그래서 is야. 너는 sleep 쓰면 안 돼. 동사의 변신. to를 달던가 ing을 달던가 ed를 달던가. 이해돼요? 그래서 고민해봤는데 어? 하는 역할을 이제 봐야지. 네가 무슨 역할을 할지 이 문장 내에서. 어? 앞뒤에 명사가 있어. 내 앞이나 뒤에 명사가 있으면 본능적으로 꾸며야 돼. 그래서 정답 잠자고 있는 아가. 그래서 정답 ing에다가 동그라미. 무슨 분사? 현재 분사. Baby 꾸며. 학교에서 시험 문제 만약에 얘가 현재 분사야? ing 동명사야. 현재 분사야? 동명사야. 물어보는 문제를 낸다라면, 그지요? 동명사는 명사라 주목보고. 이해돼요? 다시. 동명사는 동 다음에 뭐야? 명사. 이해돼요? 결국에 명사라 주목보라 동명사는 중요한 애고. 이해돼요? 분사는 형용사라 중요하지 않은 애.
형.
뭐나 하는 애? 명사를 그냥 꾸미는 애.
왜
뭐가 있으면 앞뒤에 명사가 있으면 뒤에 있잖아. 그래서 얘는 동명사가 아니야. 중요한 애가 아니야. 주목보가 아니라고. 이해돼요? 그냥 너 없어도 돼. Baby is 블랄라 해도 돼. 근데 다만 잠자나. 이제 설명 안 해도 되죠? 분사에 대해서 기본 개념. 다만 중요한 건 시험지 앞으로 ing 쓸까? ed 쓸까? Sleep의 ed는 뭐야? 시작. Sleep, slept. 됐어요? 따라서 sleeping이야, slept야. ing 쓸까? ed 쓸까? 불규칙 변화 sleep, slept, slept. 그래서 slept 쓸까? 고르는 거 시험지에 나와. 요럴 때 쌤이 뭐라 그랬어? 시작. ing 쓸까?
ed 쓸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말은 알겠어. 능동이라는 건 뭔가 능동적으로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수동은 뭔가 질질 끌려가 다니는 거 다 당하거나 이게 수동이라는 느낌은 있는데 문제를 풀 때 그런 느낌으로는 절대 풀 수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주체를 찾고 이거는 나랑 이미 수동태를 좀 하다 오지 않았나요?
네.
태했지요?
네.
나 이러면 또 빡치지. 문법 공식에서 태했잖아.
했어요, 했어요. 네.
Can 시작!
Can be 삐삐.
저렇게 나와야지.
아.
학원을 왜 다니는 거야? 나는 저렇게 훈련을 시켰다고. 오랫동안 학원 다녔잖아. 뭐 하는 거야? Have 시작.
Have been 삐삐.
Has 시작.
Has been 삐삐.
사형식이나 오형식 수동태는 시작. 줄줄이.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
내가 언제 가르쳤어? 창문 뛰어. 삼형식 수동태는 그렇지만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는 삼형식 수동태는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 공식 시작.
동그라미 플러스 피피 by.
Be 플러스. 기억나? 너 그 코로나 시절이었니? 너 그래서 줄 모르니? 너 없을 때 내가 녹화 떠나, 떴나?
네.
아, 다 들었다며.
영상 났던 것 같은데.
그럼 또 듣든가. Be 플러스.
피피 by.
넌 들었잖아. 안 들었나? 얘 나중에 왔나? 신규생이라?
네, 나중에 왔어요.
나중에 왔나? 아닌데 수동태 다 한 것 같은데 가이?
오형식부터 시작했어요.
했어. Be 플러스 피피 by. 얘 들은 거 있냐고 가이야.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조금 들었어?
네.
그런데 중요한 건 사형식하고 오형식. 수동태란 문장의 목적어가 문장에 맨 앞
맨 앞으로.
맨 앞으로.
주어 자리 문장에 목, 뭐가 문장에?
맨 앞으로. 목적.
목적어가 문장에 주어 자리로 나가는 거. 사형식, 오형식은 시작. 줄줄이 줄줄이 응?
줄줄이 줄줄이 줄은 동그라미.
응이잖아. 카는 be라고. Be 플러스 피피 by인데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목?
아,
직목.
아, 사형식, 오형식은 설명 다 했지. 나 지금 거의 하나하나씩 하고 내신 내려가려래. 그래서 미치게 grammar를 먼저 땡긴 거야. 어? 중요한 거는 간목이 나갔으면 직목을, 직목이 앞으로 나갔으면 간목을 쓰라고. 기억나?
네.
그리고 오형식은 사역동사, 지각동사, 작것.
동사,
다시 오형식은 사역동사,
동사, 지각동사,
동사,
기억을 하라고. 이해돼? 그런데 만약에 오형식 수동태면 정답 그냥 남는 새끼가 뭐야? 시작. 오, C인데 그냥 오씨야?
오,
to 오씨야?
to 오씨.
시,
기억나?
네, 오씨라고.
그럼 했네. 다 가르쳤네. to로, to가 살아난다고. 원래 오씨 뭐 쓰기로 했는데 동원?
참치.
참치에 오를, 오씨를 쓰기로 했지만 수동태로 바꾸면 to가 살아난다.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영어로 시작. He was, he was made to.
Made to made 뭐야?
이런 호흡 나랑 맞추고 내신 들어가야 설명을 하면 빨리빨리 알아먹지.
아, made to.
안 그럼 내가 아, 갑자기 수동태란 이거 설명하면 진도 나갈 수가 없어. 바로 확인하 시작. He was made to.
기어,
채점하셔야 돼요. 채점하고 앞에다 이름 써서 제출. 시작. He was made to.
He was made to.
뜻이 뭐야?
그는 만들었다. 그것 아니 시켜, 만들어 시켰다.
아, 창문을 그냥 깨부시고 다 손잡고 뛰어.
아, 만들어 시켰다.
그가 만들어져?
아, 시켰다.
그가 만두야 케이크야.
아, 그가 시켰다.
시켜, 시켜졌다, 시켜졌다.
그렇게 하겠지. 들었어 안 들었어 너?
뭐 기억이 안 나요.
아, 진짜. 너 내신 백구십이라며. 너 이렇게 나 서운하게 할 거야 진짜? 이거 안 들었나? 발음에 he was made to 시작.
He was made to.
뜻이 뭐야? 그는 줄줄이
줄줄이,
줄줄이 은 동그라미
줄줄이 to가 응 동그라미 by 어딘가에 있을 거야. 이유는 to 동그라미 to 대답 안 해.
동그라미
시작.
아, to 오씨.
to 오씨.
아,
그래서 to를 썼는데 이거 to 빠지면 시험 문제 틀린다고. 설마 사람인데 만들어질 수는 없잖아. 어디 오븐에다 구워 만드냐?
아니 그게 그렇게 웃겼어? 너 혹시 엽기녀야? 엽기녀? 어, 오븐에서 구워서 나온 사람을 생각하니까 너무 웃겨? 미친 애가 따로 없네. 나는 너무 끔찍하고 공포스러워요. 그래서 미친 애가 저 괴기 영화 저 너 학교 막 왜 이렇게 하는 거 다 보고 다녔지. He was made to. 해서 시작. 그는 시켜 졌다.
졌다.
이때 made는 무슨 동사라고요?
동사.
사역동사예요. make, have, have 이해돼요? 동화참치 쓰는 건데 아니라고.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랑 수동태랑 그는 시켜졌다라고. 이해돼요? 외우라고요. 내가 지금 왜 이 얘기를 하는데 지금 나 지금 뭐 하다가 이 얘기를 왜 갑자기 하지? 이런 식으로 능동수동의 개념을 알려면 일단 수동태를 내가 미리 다 가르치고 왔다고. 다만 고민해줘야 되는 게 내가 분명히 그때 뭐라 그랬어? 자, 봐. be동사가 여기 있어. 즉 다시 말해서 나 봐. 나 이 복습만 하다 진도 또 못 나가겠네. blah blah 하다가 is로 끝났어. 시험제 나오는 거야. 요번에 문법 나와. is 다음에 여기다가 is 다음에 working을 쓸까? 또는 worked를 쓸까? 라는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이거 딱 어떤 문제야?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be동사 be 플러스?
B B
보고 좀 말해. be 플러스 ing인지 be 플러스 고르는 문제라고.
I I E인지
현재 진행형 수동태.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 뒤에 grammar에서 했다고. 뒤에 있는 grammar에서 태에서 했다고. 태 제목. 모르면 인강 올라가서 찾아봐. 카톡에서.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이거 말할 때 고르는 기준은 어 능동이야 수동이야 딱 좋아. 그럼 첫 번째 뭐를 찾아? 시작. 주체를 찾아서. 결국에 뭐? 주체를 찾아서 얘가 하는지 얘가 당하는지를 보면 참 좋지만 이해돼?
찾아서
해석이 애매모호할 때가 있어. 얘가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못 고르겠어. 그러면 내가 고르는 기준은 뭐라 그랬어? working 뒤에는 보통 뭐가 오고 시작?
말씀드린 명사
하나하고 까먹지 마. 제발 부탁이야. 뭐가 오고?
명사.
명사, 즉 a나 an이나 the가 오고. 이해돼? 아, 지호 없으니까 외롭다. 지호가 대답 잘해줬는데. a나 an이나 the 명사. 이해돼?
네.
명사가 왔다라는 건 문장이 뭐야? 목적어가 아직 살아있는 거야. 원래 목적어가 문장의 맨 앞에 주어로 나갔다면 살아있을 수가 없다고.
없다.
이제 이해됐냐고. 그래서 이게 있으면 ing이고. 이해돼? 이거 가르치는 거를 어떻게 가르치냐면 토익이나 토플 얘기해줄게, 세진아. 빈칸을 여기다가 그냥 뚫어. 그리고 나서 들어갈 수 없는 거는 일, 이, 삼, 사 막 골라. 아니면 들어갈 수 있는 거를. 그런데 그거를 갖고 모르는 아이들은 해석을 일일이 해보고 가장 좋은 말을 고르고 앉아있고 쌈 싸먹을 때 토익은 기술을 가르쳐. 뒤에 명사 있니? 뭔지 모르는데 어, an 다음에 blah blah 되게 어려운 말이 나왔어. 그럼 그냥 여기 a나 an 있으면 ing이야. a나 an 있으면 ing이야. 왜 씨발 알지도 못하면서 계속 존나 외운 거야.
그런데 너는 이해하는 거지. 뿜쌤한테 수업을 들었으니까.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ing이구나. be 플러스 이걸 설명 다 안 해준다고. 여긴 입시니까 해주는 거고. 들어갑니다. 왜? 입시는 가장 중요한 건 그냥 외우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이해를 하고 외우기. 자, 중요한 건 얘는 뭐가 많이 온다고요?
By.
By. 그래서 요거 갖고 골라도 되게 잘 골라진다고. 이해돼? 즉 다시 말해서 앞에다가 제출. 즉 다시 말해서 뭐가 있는데 a나 an이나 the 명사 목적어가 아직 살아 있는데 피피를 쓰면 그냥 무조건 틀려.
나. 따. 안 돼.
아, 무조건 아닌 거 하나 있다. 무조건 아닌 거. 뒤에 있는 a나 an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 he was called a 바보 라고 시험 때 나왔어. 그랬더니 이게 또 토익의 문제야. 존나 외운 새끼 함정. 하지만 입시를 준비한 아이는 안 틀려. 아, 틀렸네. 아, 틀렸어. 왜? a나 an이 있는데 왜 ed를 써? 목적어가 아직 있잖아. 그럼 ing이지. 단순 세포들. 아, 선생님 왜요? 왜요? 얘는 몇 형식으로 쓰여? 시작.
삼, 영식,
오형식.
오형식 call kick,
오형식.
Find.
find call kick.
Find, find.
Find.
공식 시작. 어?
O, C,
오씨.
오씨로도 많이 쓰이는 아이야. 오형식으로도. 해석 시작. 바보를 부른 게 아니잖아. 얘는 목적어야 오씨야.
O, C,
씨.
오야 오씨야.
O, C,
이게 오라면 문제라고. 오라면 왜? be 플러스 피피를 썼는데 아직도 오가 여기 있어? 주어 자리를 너 아까 간 거 아니었어? 이해돼? 근데 중요한 건 얘가 오가 아니라 뭐라면 O?
C라면
O,
C라면 O?
C라면
C라면 오케이 된다고. 왜? 넌 O야. 너는 원래 O였으니까. 원래 O가 he로 갖고 이해돼? 오씨는 여전히 남아 있는 거라고. 이해돼요?
네.
그래서 해서 시작. 그는 오씨라고
O, C,
틀렸다.
불리워졌다.
졌다.
그래서 어 얘는 정답이야. 그런데 이거를 토익식으로 가르치고 빨리 기술로 가르친다고. 그러면 아이들은 이거 그냥 틀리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이런 경우까지 말해줬어. 그러면 나 이제 수동태 뭔지 복습시켜줬지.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가자. 그거 있으니까 여기는 쉬워. Its가 it is가 능동수동 고를 때는요. 일단 첫 번째 뭐를 주체를 파악하고 주체가 누구야?
A B A
주체가 누구야? Baby야. Baby야. 주체. 주체라는 거는 수식받는 명사가 주체야. 주체는 시작. 수식받는 명사가 주체야.
영.
그래서 정답. 어? Baby를 여긴 다행히 원래 주어이지만 주어처럼 해석하고 얘를 동사처럼 은는이가 baby는 자다. Baby가 자다. 새근새근 잘 자네.
선생님, baby는 재워지는 거 아니에요. 까불지 말고. Sleep이 원래 자다. Baby가 자다. 이해돼? 그래서 그냥 ing이라고요. 하나 해볼까? 아, 아. Flying 드론이야. 정답. Flying이야? Flown이야?
이디 flow Flying 아
Flying.
그럼 내가 앞뒤에 명사 있으면 일단 너 밥스. 어떤 문제야? Ing 쓸까?
it is일까?
이길
Ed 쓸까? 분사 안 해?
형용사.
형용사다 문제네.
형용사.
그럼 일단 꾸며. 그런데 fly의 원래 뜻이 뭐야?
날다.
날다.
날다. 정답은?
Flying.
Flying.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놓치지 말랬지. 그게 이게 네가 앞으로 삼 년 동안 할 일이야. 분사적인 접근은. 아마 요번에 중간고사 볼 때 어느 학교나 다 다섯 문제 이상은 나올 거야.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거야. ing 들어가는 자리에 이 들어가고 이 들어가는 자리에 ing 쓸까 ed ing 쓸까 이렇게 와갖고. 그런데 그거를 존나 다 외워도 돼. 지문을 빡세게 한 스물다섯 개를. 근데 헷갈리잖아. 이게 flying drone으로 외웠는지 내가 flowing drone.